캘리포니아의 한 의사가 이상한 증상을 느끼기 시작하자 그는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그의 차 맛이 이상했고 그는 누군가가 차에 뭔가를 넣었는지 의심합니다. 그가 주방 곳곳에 숨겨진 카메라를 설치했을 때 그는 예상치 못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를 독살하려던 사람이 같은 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스캔들이며 법과 범죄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시에라 길레스피입니다. 증거드립니다. 푸딩이나 레몬티에서요. 적어도 서부 해안의 검사들은 캘리포니아의 한 의사가 자신의 레몬티에서 드라노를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아무튼 더 놀라운 건 그가 의심받는 독살범을 카메라에 담았는데 바로 자신의 아내였습니다. 검사들은 복잡한 이별과 이혼 과정 때문에 이런 충격적인 혐의가 제기됐다고 말합니다. 의심되는 살인미수, 아동 강요 혐의, 그리고 모든 이야기를 보여주는 듯한 숨겨진 카메라까지 있었습니다. 오늘의 스캔들은 우리를 로스앤젤레스에서 남쪽으로 약 40마일 떨어진 캘리포니아 어바인으로 데려갑니다. 어바인은 매우 고급 지역으로 질로우에 따르면 가구당 중간 소득이 200만 달러를 넘는다고 합니다. 그 정도의 연봉이면 변호사, 할리우드 거물 또는 의사 같은 정말 대단한 직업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사실 오늘 사건에 관련된 두 사람 모두 의사입니다. 한때 행복해 보였던 부부 닥터 잭 챙과 닥터 에밀리 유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잭은 방사선과 의사이고 에밀리는 피부과 의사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두 사람은 모든 것이 잘 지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렇듯이 그들의 관계는 큰 변화가 찾아왔고 2022년이 되자 두 사람은 이혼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4월 잭은 자신의 음료, 특히 레몬티에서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잭은 나중에 이것을 화학적인 맛이라고 표현했는데 이는 레몬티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맛이었습니다. 이상한 맛을 음료에서 느낀 후 잭은 위궤양과 심각한 내부 손상을 포함한 심각한 건강 문제도 겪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일은 몇 달 동안 계속됐습니다. 참고로 잭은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아차렸고 누군가 자신의 음료에 뭔가를 넣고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잭은 집안, 특히 주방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자신의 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단서를 찾으려 했습니다. 영상을 확인한 잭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아내 에밀리가 그의 음료에 독을 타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잭이 설치한 몰래카메라는 2022년 7월 11일, 15일, 18일 세 차례 이 일이 포착됐고 영상엔 에밀리로 보이는 인물이 찍혔습니다. 에밀리는 그의 차에 드레이노, 즉 배수구 청소제를 넣었고 이후 FBI의 검사 결과 실제로 컵에서 배수구 청소제가 검출되었습니다.
이 일로 에밀리 유는 2022년 8월 체포됐고 잭 변호인들은 영상 일부 스크린샷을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가 이 영상 내내 여러분께 보여드린 내용입니다. 잭의 팀은 잭과 에밀리의 이혼 절차가 에밀리의 범행 동기라고 주장합니다. 잭이 죽으면 에밀리는 이혼을 포기하고 아이들 양육권을 모두 가질 수 있었죠. 에밀리는 독살과 가정 폭력 혐의로 기소되었고 LA 타임즈에 따르면 2022년 말에 자녀들과의 대면 면회 권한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건이 그렇듯 이 이야기에도 두 가지 입장이 있습니다. 또한 에밀리 변호인은 컵의 드레이노에 대해 그녀가 합당한 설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주방에 있던 개미를 없애려고 했다고 말합니다. 들으셨죠? 에밀리가 그렇게 말합니다. 그녀의 주방에 개미 같은 곤충, 개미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잭이 개미를 없애려고 컵에 드레이노와 레모네이드를 섞어 붓자고 제안했다고 말합니다. 에밀리가 실제로 잭을 독살하려고 했다는 건 아니지만 잭만이 에밀리가 자신을 독살하려 한다고 걱정한 유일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LA 타임즈는 그들의 딸이 학교 상담 교사에게 엄마가 자신을 독살할까봐 불안하다고 털어놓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딸은 엄마가 학교 상담 교사에게 아빠와 살기 싫다고 말하라고 시켰고 대신 엄마와 항상 함께 있고 싶다고 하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치료사는 이를 진술서에 기록했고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딸은 설명하며 괴로워 보였고 눈물까지 맺혀 거짓말에 갈등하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엄마가 화낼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왜 엄마를 화나게 하는 게 두렵냐고 물었더니 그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왜냐하면 엄마가 아빠에게 했던 일을 내게도 하면 어떡하냐는 생각이 들어서요. 상담사가 엄마가 널 죽일까 두렵니? 라고 묻자 딸은 네라고 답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디선가 들어본 것처럼 느껴진다면 아마도 예전에 들어본 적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이 모든 일은 꽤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독살 사건은 2022년에 발생했고 에밀리 유는 2023년 대배심에 기소됐습니다. 에밀리 유는 최근 재판을 앞두고 있었는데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사건에서 검찰 측의 핵심 증인이 재판 초기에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정부는 그 증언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에밀리 유에 대한 혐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게 극단적으로 들린다는 걸 압니다. 그녀는 남편 독살 혐의에도 재판 없이 풀려났습니다. 우선 그녀는 유죄가 입증되기 전까지는 무죄라는 점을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런 유죄 판결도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방검사 측에서는 그녀를 상대로 다시 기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전문가 증언이 이 사건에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그 증언 없이는 재판을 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재 혐의가 취하된 듯하지만 오렌지 카운티 지방검사는 곧 재기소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이 많아 시간을 아끼기 위해 바로 인터뷰와 게스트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알려진 캘리포니아 출신의 시민권 변호사 조 리처드슨입니다. 조 리처드슨 변호사님, 오늘 스캔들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혐의 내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여성은 남편 독살 혐의를 받으며 검찰은 관련 영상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혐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 남자는 정말 걱정이 많았어요. 그는 자신의 차에서 화학약품 같은 이상한 맛이 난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그는 그걸 촬영했어요. 아내가 모르게 촬영한 거죠. 그리고 몇 번에 걸쳐서 그녀가 싱크대 아래에서 드레이노를 꺼내서 그의 채 붓는 장면이 찍혔어요. 우리가 더 얘기하겠지만 그녀가 그런 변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의 음료에 드레이노를 붓는 실수를 하지 않죠. 그런데 실제로 그게 그 사람에게 전달돼서 여러 번 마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녀의 변명이 정말 흥미롭죠. 하지만 네, 결국 그게 그를 죽이지는 않았어요. 그는 신체적인 증상을 겪었지만 결국 살아남았어요. 하지만 그녀가 실제로 했던 일과 관련된 혐의는 여전히 남아있고 결국 중범죄와 심각한 혐의로 이어집니다. 그녀가 계속 머무르는 곳, 그녀가 시간을 벌 수 있는 곳이죠.
당신이 흥미로운 점을 지적했어요. 대부분이 드레이노나 세정제를 집에 둔다는 점이죠. 대부분의 경우 그건 우리 주방 싱크대 아래에 두죠. 맞죠? 우리가 그걸 먹고 싶지 않으니까요. 섭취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건 식료품 저장실과는 다르죠. 그래서 주방 싱크대 아래로 가서 아시다시피 어린이 보호용 뚜껑이 달린 그런 걸 꺼내는 거죠. 왜냐하면 아이나 누구든 위험하거나 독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미친 일이니까요. 저도 그녀의 변호를 말하고 싶지만 아직은 아니에요. 우선 여기서 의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게 사고라고 하긴 어렵잖아요. 그렇죠? 특히 우리가 이걸 열기 위해 아동 보호용 뚜껑에 대해 이야기한 후라면 더 그렇죠. 이건 부엌 싱크대 아래에 두는 거라 보통 음료나 차 두는 곳과는 다를 거예요. 제 말은 드레이노가 빨간 병에 들어있어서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음료에 넣지 말라는 뜻입니다. 의도적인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여기선 안테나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해야 할 일은 실제로 일어난 일을 하려는 의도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증명해야 한다는 거죠. 그녀에게는 별도의 문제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이 우연히 일어났다는 생각은 정말로 아주 심각한 과실이 되는 거죠. 제 말은 이런 일은 다른 누구에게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적어도 혐의에 따르면 그녀가 의도적으로 이 일을 저질렀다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혼 중이고 이혼 절차를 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를 해치고 싶어 했고 심지어 죽이고 싶어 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그녀는 그를 죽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그녀가 이혼 의도와 실제 행동을 분리해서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런 일은 보통 우연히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사건의 피해자가 여러 가지를 깨달을 수 있었다는 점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뭔가 맛이 이상하다는 걸 알아챘다는 거죠. 둘째, 그는 의사라 자신의 건강에 신경 써야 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검사를 받아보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게다가 실제로 몰래카메라까지 설치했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에서 이혼 이야기를 꺼내셨는데 그들이 이혼을 진행 중이었고 별거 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 제가 검사라면 당신에게는 여기서 얻을 게 많다고 말할 것 같아요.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고 아이들의 양육권을 원한다면 그게 더 쉬워지겠죠. 그가 그냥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된다면, 그러니까 그가 세상을 떠난다면, 죽는다면 검사가 이런 점을 강조할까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형사 사건을 다룰 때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면요. 왜 그런지 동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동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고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설명하는 거죠. 혹시라도 사람들이 그 행동을 믿기 어려울 때를 대비해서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묻죠. 아니, 누가 그런 일을 하겠어? 그리고 그 질문에 확실히 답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나중에 이 혐의들은 몇 년 전 일이긴 하지만 얼마나 반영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혼 소송 과정에서 아이들은 엄마가 자신들을 시켜서 거짓말을 하도록 부추겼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어쩌면 엄마가 뭔가를 음료에 넣었을지도 모른다고, 아니면 엄마가 문제가 생길까봐 두려워했다고요. 엄마와 협조하지 않으면 자신들에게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실제로 얼마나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엄마를 안 좋게 보이게 만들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동기가 있습니다. 검찰이 자신의 사건에 아주 잘 맞게 사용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죠.
아이들에 대해 흥미로운 점을 말씀하셨네요. 사실 제가 스캔들에서 다루는 사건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이혼 시 아이들은 종종 논쟁의 대상이 됩니다. 두 부모 모두 양육권을 원해서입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쇼에서 다루는 사건들에선 보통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수사관들이 아이들과 직접 대화하거나 허했다고 LA 타임즈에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딸은 학교 상담사에게 저 긴장돼요. 엄마가 저를 독살할까 봐요. 라고 말했습니다. 엄마가 저에게 말하도록 강요하거나 훈련시켰어요. 물론 아직 혐의일 뿐이죠. 그런데 이런 게 정말 중요한가요? 딸이나 다른 아이들도 엄마에게 위협이나 독살을 두려워했는지 더 들어보는 게 중요한가요?
아, 글쎄요. 만약 제가 변호인이라면 저는 분명히 그 증거가 입증력보다는 편견을 더 불러일으킨다고 주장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증거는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고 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남편과 관련된 그녀의 실제 유죄 여부, 즉 그녀가 기소된 범죄를 실제로 저질렀는지에 관한 문제에 영향을 미치는지도 따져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주장도 있지만 양형 단계에서는 이런 점이 반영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경우 유죄 판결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뉘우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정말입니까?
그래서 나중에 어떤 부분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증거로 채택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변호인 측은 오히려 편견을 줄 수 있다고 주장할 겁니다.
변호인 측 얘기해 봅시다. 이건 당신이 언급했던 부분이고 저에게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피고가 이 모든 것에서 말하고 있는 건 그래, 드레이노가 있었다. 그래, 알겠어. 내가 컵에 부었어. 하지만 우리 부엌에 개미랑 벌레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사실 제 남편이 저한테 드레이노가 그런 문제에 꽤 도움이 된다고 말했어요. 저는 부엌 개미를 없애려고 컵에 부었습니다. 흥미로운 변명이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당신이 딱 걸린 영상을 가졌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변명을 생각해야겠죠. 그래서 그녀가 한 말은 네, 우리는 이걸 개미 퇴치에 쓰고 실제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드레이노를 레모네이드에 넣었어요. 하수구에 붓는 게 아니에요. 이건 많은 사람들이 쓰는 레이드 같은 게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완전히 공개하자면 제가 어렸을 때 이야기예요. 이지 오프 오븐 클리너는 레이드보다 훨씬 강력했어요. 하지만 그게 누군가 음료에 들어간 적은 없죠. 그래서 그녀는 그 부분에서 곤란할 거예요. 하지만 그의 증상이 드레이노를 마신 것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증언도 있을 거예요. 그 증상은 역류성 식도염과 더 비슷해요. 그래서 흥미롭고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녀가 그를 해칠 의도가 있었다면 그게 그녀를 무죄로 만들지는 않으니까요. 확실히 창의적인 변론이네요.
제 말은 그들도 어떤 형태로든 변론을 해야 하니까요. 특히 우리가 그 영상들, 그녀가 드레이노를 붓는 장면이 담긴 사진들을 가지고 있다고 당신이 지적했을 때는 더더욱 그렇죠. 카메라에 찍혔다면 반박하기 어렵죠. 그래서 흥미로운 변론이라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저는 검찰이 더 강한 사건을 갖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게 여러 번에 걸쳐 일어났다고 하니까 계획적인 면에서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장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녀가 한 번만 그랬다면 다시 생각할 시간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 선택은 잘못이었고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요. 한 번이 아니라 두세 번이나 그녀가 그런 일을 했다고 고소당했죠. 이 점에서 계획성에 대해 어떻게 보시나요?
네, 꽤 강하다고 생각해요. 맞죠? 당신 말대로라면 한 번만 그런 일을 하면 끔찍한 사고였다고 변명할 수 있겠죠. 하지만 매번 알다시피 드레이노를 꺼내서 일반 컵에 붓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할 때마다 더 이상 드레이노를 일반 컵에 붓지 않아요. 술을 일반 컵에 붓는 것처럼요. 알다시피 그런 걸로 분리가 확실해져요. 그리고 그건 약간 다른 일이에요. 하지만 집에선 전 꽤 구식이에요. 저는 운동화를 칫솔로 닦고 그 칫솔을 따로 분리해서 세탁하는 곳에 둬요. 저는 서랍에 다른 칫솔들과 함께 두지 않았죠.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아요.
저는 분리를 확실히 하기 위해 여러 가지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주방에 있는 도구를 사용하는 거죠. 주방에서는 컵으로 음료를 마시잖아요. 주방에서는 마실 수 있는 것 외에 다른 걸 컵에 담지 않아요.
만약 세탁실에 컵을 세워서 두면 아이들이 닿지 않는 곳에 두는 거죠. 참고로 아이들로부터 컵을 보호해야 해요. 아이들이 그걸 보고 방에 들어와서 어머, 나 목말라라고 하면 안 되죠. 맞잖아요. 특정한 것들에 접근하지 않도록 일부러 조심하는 일들이 있죠. 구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여러 번 일어났다는 건 아무런 구분이 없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거대한 엄청난 의도치 않은 일이 생기는 거죠. 우리는 그냥 개미를 죽이려고 했던 것뿐인데요. 일반 컵을 사용해서 드레이노와 레모네이드를 붓다가 어쩌다 보니 그게 남편의 차에 들어가게 된 거죠. 제 말은 그건 정말 믿기 어렵고 배심원의 지능을 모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까 생각이 드네요. 우리는 빨래할 때 쓰는 칫솔, 주방에서 쓰는 칫솔, 심지어 세척할 때 쓰는 컵까지 다 따로 있어요. 우리 강아지도 욕조에서 씻기지만 그건 제가 마시는 것과 무관해요. 그리고 배심원들도 이 모든 것에 공감할 거라고 확신해요. 그렇죠? 당신은 이런 것들을 일부러 따로 분리하잖아요. 강아지 씻긴 물이라도 절대 먹고 싶지 않으니까요.
Eu 아무도
그걸 원하지 않죠. 더군다나.
데우레이노 더
배심원단, 그 얘기를 꺼내셨네요. 아주 흥미로운데 분명히 그분들도 그런 모든 것들을 생각하게 될 겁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혐의들은 몇 년 전 일입니다. 이미 기소됐고 곧 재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상황이 약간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핵심 증인이 증언을 해야 할 때 그들의 일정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걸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혐의가 다시 제기된다면 왜 기각되나요? 증인이 정말 중요한가요?
우선 그 증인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들은 핵심 증인입니다. 그 증인이 너무 중요해서 당분간은 그들이 할 일은 사건을 기각해달라는 신청서를 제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일반적으로 경범죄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건 제기 가능 기간이 있습니다. 중범죄 사건을 다루고 있다면 공소시효가 끝나지 않은 한 사건을 다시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들은 사건을 기술적으로 기각한 다음 다시 접수할 것입니다. 적어도 그게 그들이 하겠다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한편 이면에서는 무슨 대화가 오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여성은 이게 결국 문제가 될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건에서 이길지 실제 논의가 있었는지 얼마나 더 계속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어떤 대화가 오갔다고 해도 전혀 놀랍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말로 그녀를 꼼짝 못하게 잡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하지만 기술적으로 말하면 지방검사가 어떤 이유에서든 일시적으로 사건을 기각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재판 당일 준비가 됐다고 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행하고 예기치 않은 일로 핵심 증인이 참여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당분간은 기각되지만 사건은 여전히 다시 제기될 수 있습니다.
설명해 주셨지만 더 명확히 해주셨으면 합니다. 비슷한 혐의로 다시 기소될 때마다 이중위험 원칙이 떠오르는데 이건 유죄 판결과 관련된 거 맞죠? 제 말은 만약 이 혐의들이 기각됐다면 다시 제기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녀가 실제로 그 혐의들에 대해 재판을 받은 적이 없으니까요.
맞아요. 정확히 그렇죠. 일정 기준에 도달하기 전에는 다시 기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재판에 갔다가 패소한 다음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른 걸로 다시 해봅시다라고 같은 사실을 가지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알다시피 이게 다른 판사 앞에 가보자, 포럼 쇼핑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결정이 내려졌거나 증거를 제시하는 절차까지 갔다면 그 문턱을 넘은 것입니다. 법원이 움직였고 변호인 측이 판결을 요청하며 저쪽에서 충분히 제시하지 않았다고 주장했고 판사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그렇다면 네, 일사부재리 원칙이 적용돼서 다시 돌아올 수 없겠지만 여기서는 그 문턱을 넘지 않았던 겁니다. 이론적으로 그들이 끝까지 진행하지 않아 사건을 다시 제기할 수 있습니다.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는 어떻게 되나요? 그 권리는 포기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혐의들은 몇 년 전 일이잖아요. 이게 여기 영향을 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 특히 형사 사건에서는 양측이 계속 진행하는데 동의하기 때문이죠. It's not 피고인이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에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준비할 시간을 더 벌 수 있기 때문이죠. 아시다시피 증거 개시 등 여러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녀가 그동안 계속 밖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녀는 5만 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풀려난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삶은 계속되고 있고 그래서 괜찮은 편이에요. 시간이 더 주어지면 모두가 더 잘 준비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시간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들도 아마 연기에 동의했을 테니까요. 아니면 판사님이 다시 오세요라고 하셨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X, Y, Z에 대해 준비가 안 됐어요. 예비 심리 일정이나 진행 속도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때때로 정의의 수레바퀴는 조금 느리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게 모두에게 더 많은 준비 시간을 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당사자들은 그런 것들에 동의하게 됩니다. 특히 누군가가 밖에 있다면 말이죠. 감옥이나 구금 상태에서 풀려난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만약 제가 그녀라면, 그리고 지금 보석이나 보증금으로 풀려난 상태라면, 네, 알겠어요. 그럼 조금 더 미루자고 하겠죠. 저라면 여기서 최악 중에 최악인 감옥형에 직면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 질문인데요. 조 씨, 앞으로를 내다봤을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 어떤 이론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론을 세워보실 수 있나요? 오히려 어떤 재기소에 대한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이 사건의 결과에 대해 기대하시는 바가 있으신가요?
타이밍과 관련해서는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판사의 일정에 달려 있기 때문이죠. 같은 판사라고 가정한다면요. 형사 사건 일정이 얼마나 밀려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들이 다시 맨 뒤로 밀려나는 건가요? 아니면 좀 더 앞쪽으로 가게 되나요?
일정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망에 대해서는 여기서 그녀가 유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그녀를 믿어야 합니다. 저는 10대 1로 내게 하겠습니다. 그녀는 이번 사건에서 반드시 증언해야 하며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녀는 자기 부죄 거부권이 있지만 증언대에 설 것입니다. 해명할 부분이 있고 아마 철저히 공격받을 것입니다. 변호인 측도 주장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이 이런저런 이유로 그녀를 좋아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무죄 판결까지는 아니더라도 처벌은 완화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할 겁니다. 하지만 이번 경우에는 검찰이 원하는 대로 주장을 펼친다고 가정한다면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녀가 유죄 판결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모든 상식 개념을 근본적으로 흔들고 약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즉, 이 여성이 남편을 여러 번 카메라 앞에서 실수로 중독시켰다는 거죠.
믿기 어렵죠? 그렇죠? 그리고 정말 그녀가 증언대에 선다면 꼭 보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이 모든 일에 대한 어떤 설명이라도 듣고 싶어 하겠죠? 그러니 결국 우리는 그냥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조 리처드슨 씨, 스캔들과 사건 설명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에라 씨, 반가웠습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오늘의 스캔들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최신 소식과 진짜 범죄 세계의 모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저와 소통하고 싶으시면 소셜미디어에서 시에라 질레스피를 찾아보세요. 또한 저희 이메일로 메시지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보 이메일은 scandal@lawandcrime.com입니다. 오늘 스캔들 에피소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진행자 시에라 질레스피였고 다음에 뵙겠습니다.